가자. 오우, 깜짝이야. 헤드폰 사용 음악과 소리 최대로 설정. 이거 굳이 그렇게 해야 돼? 미국 서버에서 가져온 맵입니다. 이 뭐야? 어? 귀신 들린 숲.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와, 뭐야, 이거. <gasps> 뭐야. <laughs> 와, 이게 뭐야. 와. 와, <laughs> 이게 뭐야. 같이 가요. 다 같이 갑시다. 다 같이, 같이 이동합시다. 이거, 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주사위는 굴려주다니 어서오세요. 어, 이거 스타크래프트 지금 아케이드인데 공포게임, <laughs> 공포게임입니다. 지금 시참 중이니까 같이 참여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네요. 오, 잠깐, 부, 분위기가, 아니, 스타크래프트에서 이런 분위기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것도 전혀 모르겠네. 어, 어, 한 분 어디 갔어? 한 분. 한 분 어디 갔어? 한 분, 어, 저, 저기 계시다. 지금 시청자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공포 게임입니다. 와, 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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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지금 방, 방금 뭐야? <laughs> 오씨. 어, 너무 무섭잖아. 오. <laughs> 무서워. 다 같이 뛰는 거 봐, 지금. 어, 막다른 길인데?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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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자자자자자, 자자자, 자자. 어, 어, 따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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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온다. 안 돼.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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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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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왜 부관이, 부관이 따라와? 어, 어, 씨, 어, 씨. 어, 무서워. 근데 뛰지 못하는데? 잠깐만, 좀, 아, 고정키, 아, 잠깐, 아, 아.
아, 잠깐만, 잠깐, 고정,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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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고정기 떴어요 지금. 잠깐만, 됐다, 됐다, 됐다. 슬렌더맨 같은 게임인가 보네요. 어, 그런 것 같네요 지금. 뭐 찾는 건데. 오, 어, 어, 무서워. 지금 저 혼자 있어요. 어디 계세요 다들? 다들 어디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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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너무 무서워. 저 그냥 부관인데, 테란 부관이거든요? 근데, 어, 오씨, 오. 아, 이런, 이런 공포게임 너무 못하는데? 저 지금 막 식은땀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사, 상자를 어떻게 찾아? 오, 더군다나 지금 이거, 이거 전체 화면이라서 저 지금, 오, 이, 이렇게 해서 상자 못 찾는데, 절대로. 이거 어떻게, 여러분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여러분? 다들 어디에요? 이, 이대로는 상자 못 찾는데? 어, some, somebody help me. 흩어져서요? 어떻게? 아, 전 지금 무서워서 도망다니고만 있는데. 여기서도 길 헤맨 당신 대체. 아, 이제 공포게임은 특히 길 찾는 공포게임 제가 특히 못합니다. 아, 어, 이게 무슨 일반 공포게임이야. 와, 진짜. 게임 잘 만들었네. 지금 시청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인원이 많으, 많으면 많을수록 좀 덜 무서운 거, 뭐, 덜 무섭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함께 하시죠. 근데, 아, 이 상자, 이제 맵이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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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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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바로 뒤에 있었어. 바로 뒤에 있었어. 바로 뒤에 있었어. 아, 자, 자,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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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없어, 없어. 어, 오, <laughs> 어, 미치겠네. 여러분 어디 계세요? 여러분, 여, 여러분, 여, 여러분. 어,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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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상자, 지금 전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상자 찾아지고 있어요. 아, 어우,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 상자인가? 어, 어, 찾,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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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미치겠네, 이거.
자, 자, 제가 지금 어, 잠깐만, 길이 막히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뒤쪽에, 뒤쪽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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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웬, 웬 캠프, 캠, 캠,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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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네, 진짜. 아, 여러분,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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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만, 그만 터져, 그만 터져, 제발. 무섭단 말이야. 여긴 어디야, 대체? 저 지금 어디로 온 거죠? 나 지금 대체 어, 어디로 온 거야? 아, 아, 어, 와, 너무 무섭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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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작 스타크래프트인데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 게임이. 아, 저는 심지어 지금 전 헤드셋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오, 제 마우스 흔들리는 걸 보시면은 아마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 어, <laughs> 그만 터져 제발. <laughs> 어, 미치겠네. 저는 이미 기절해 있습니다. 아, 아, 땅, 아, 땅, 아, 땅 보고 할래, 땅 보고. 아, 아, <laughs> 게임이 너무 무섭잖아. 근데 이 상자를 어디서 찾아야 되지? 저 아직 살아있어요. 아직 살아있는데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전혀. 그냥 방황하고 있거든요. 방황. 어떻게 안 죽고 용케 살아있는데 이거를 <laughs> 아, 이거 어, 오, 오. <laughs> 미치겠네. 살아있습니다.
와, 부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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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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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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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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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은 하지 마시고. 어, 아, 아, 아. <laughs> 미치겠네. 차라리 그냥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빨리. 아, 아, 이 숨소리까지, 와. 아. <laughs> 아. 갑자기 뽀뽀하려고 달려드는 거야. 어, 대체 어디로 가야 돼? <laughs> 다 같이 때로 몰려드는 게 낫겠는데, 따로, 자, 다 같이 그냥? 이게 추적자가 각자 있는 건가? 아니면은, 한 명인, 한, 추적자 하나가, 저 부관 하나가 그냥 전부 다 쫓아오는 건지. 어, 또 어디야 대체? 어, 게임이 너무, 너무 무서워, 게임이. 아, 죽이면 빨리 죽여, 빨리. 무섭단 말이야. 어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 뭘 어떻게 찾아, 여기서. 아, 아. 이걸, 잠깐, 이걸 어떻게 찾아야 돼, 대체. 죽여줘. 차라리 그냥 죽여줘. 이게 뭐 망령도 아니고. 어, 상자, 이거 상자인가? 어, 상자 찾았네. 지금 다 살아 계시죠? 빨리 합, 어떻게 합류 좀 합시다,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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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네. <laughs> 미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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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관이 저렇게 무서울 줄이야. 아, 욕, 욕은 하지 마시고. 자꾸, 자꾸 욕을 하시면 경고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아, 아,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아, somebody help me. 대체 이거 어디야? 그냥 차라리 빨리 죽, 어, 차라리 그냥 빨리 죽여줘, 빨리 그냥. 빨리 죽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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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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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갑자기 나오지 말란 말이야. 아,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잠깐만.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돼, 대체. <laughs> 진짜, 어, 너무 무섭다, 이거. 저 지금 같은 곳만 뱅뱅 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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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러분, 제발 합류. 제발 저랑 합류. 제발 하다못해 다 같이 다닙시다. 하, 하다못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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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미치겠네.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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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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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laughs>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시간 제한 없어요, 이거? 미치겠네. 설마 지금 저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나요? 여러분, 합류합시다. 아, 저 혼자 이거 절대 불가능해, 이거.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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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혼자 다 못 찾고, 나갑시다, 이건. <laughs> 어, 너무 무서워, 씨. 와, 너무 무서워. 이걸 십삼 분이나 했네. 이거를. <laughs> 진짜, 와, 왜 이렇게 무서워. 이거 스타크래프트 맞죠, 분명히. 와.